자, 신광식 선수, 최재성 선수, 안명원 선수, 오길선 선수, 그리고 윤행남 선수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순서대로 불러드렸습니다. 윤행남 선수 오 위, 오길선 사 위, 안명현 삼 위, 최재성 이 위, 신광식 선수가 일 위입니다.
네, 지금 시상식이 계속해서
자, 오 위군요. 네, 윤행남 선수 축하드립니다. 십 킬로미터 남자부 오 위를 차지하셨습니다. 삼십육 분 오십팔 초의 기록이었고요. 자, 사 위 오길선 선수 축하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삼 위 안명현 선수 축하합니다. 십 킬로미터 남자부 삼 위입니다. 자, 그리고 일 위군요. 자, 일 위 삼십사 분 이십일 초의 기록 신광식 선수 축하합니다. 네, 십 킬로미터 남자 일반부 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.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풀코스 예, 완주하신 분들이 지금 시상을 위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군수님 오늘 바쁘시네요. 예, 다시 한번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하프마라톤 여자 부문 일 위부터 오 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를 차지한 신설아 선수, 사 위 권영순, 삼 위 나인영, 이 위 전진희, 일 위 최미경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. 자, 각각의 포디움 숫자에 맞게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, 이 감격의 순간을 함께 누리고 계신데 오 위부터 우리 군수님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 자, 반기문 마라톤 대회 하프 마라톤 여자 부문 오 위 신설아 선수 축하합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대단하십니다. 자, 이어서 하프마라톤 여자 부문 사 위 권영순 선수 축하합니다.
자, 하프마라톤 삼 위 나인영 축하합니다. 와, 대단하신 분들입니다, 진짜. 자, 그리고 이어서 하프마라톤 여자분 이 위 전진희 선수 축하합니다. 자, 이천이십사 년도 십팔 회 반기문 마라톤 대회 하프마라톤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대망의 일 위 반기문 마라톤 대회 하프마라톤 최미경 축하합니다. 자, 대망의 하프마라톤 여자 부문 일 위에 오르셨습니다. 자, 군수님과 함께 기념 촬영하죠. 자, 둘, 셋. 앞에 봐주시고, 앞에 카메라 봐주시고. 자, 하나, 둘, 셋. 축하드립니다. 자, 각각의 순위에 맞게 포디움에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십팔 회 반기문 마라톤 대회 하프 마라톤 남자 부문 오 위 박종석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사 위를 차지하신 박상욱 선수입니다. 축하합니다. 삼 위를 차지하신 조상웅 선수 축하합니다. 자, 그리고 하프 마라톤에서 이 위를 차지한 김배성 선수 축하합니다. 네, 그리고 십팔 회 반기문 마라톤 대회 하프 마라톤 남자 부문 일 위 김성환 축하합니다. 아, 우리 따님과 함께 나오셨나요? 어, 영광스러운 포디움 일 위 자리에 함께 올라가 있습니다. 자, 회장님과 함께 기념 촬영하죠.
자, 이렇게 최다 단체로 참가해주신 스카이런 팀 진천군 수영.
준님, 네. 그리고 사 위는 이준재님, 삼 위는 김명희님, 그리고 이 위는 김태현님, 일 위는 조우현님이십니다. 자, 그럼 먼저 오 위부터 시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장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이어서 사 위 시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 위 이준재님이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선물도, 네, 상장 전달 후에 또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이번에는요, 삼 위입니다. 삼 위, 김명희님, 축하드립니다. 네, 이번에는요, 이 위입니다. 이 위, 김태현님, 축하드립니다. 자, 풀코스 남자 부문 일 위입니다. 조우원님, 축하드립니다. 네, 이어서 선물을 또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귀여운 또 마스코트를 또 함께 선물로 준비를 해주셨네요. 네, 선물까지 전달이 되었습니다. 이번에는요, 우리 기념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쪽으로 서주시면 되시고요. 자, 앞쪽 보시면서 환한 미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풀코스 우리 다섯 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 위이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한 번 더 사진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화이팅 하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네, 사 위 백순옥님, 삼 위 김현숙님, 이 위 김명란님, 일 위 김유진님, 우리 다섯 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삼 위부터 상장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위 김현숙님 축하드립니다. 네, 여러분 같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이어서 이 위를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 김명란님 축하드립니다. 네, 여자 풀코스 이제 일 위 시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위 김유진님 축하드립니다. 아, 지금 사 위 분께서 네, 지금 올라오고 계시네요. 사 위 백순옥님 맞으시죠? 어, 김은숙님, 네, 김은숙님, 네, 자리 옆쪽으로, 네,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 위 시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 위, 네, 오 위는 김은숙님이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그럼 지금은 또 선물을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전달, 전달을 하고요. 그리고 우리 삼 위에게는 태동이가 함께 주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에게도 역시 상품과 함께 태동이 인형이 전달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일 위에게도 역시 선물과 함께 태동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기념 촬영을 위해서 또 자리해 주시고요. 자, 여러분, 우리 여자 풀코스 일, 이, 삼, 오 위입니다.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앞쪽 보시면서요. 이번에는 화이팅 한번 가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야, 멋진 사진 감사드립니다.